뉴스 하는 것처럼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오늘은 <laughs> 새롭게 발표된 부동산 정책 개선안에 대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뉴스를 좀 많이 봐야겠다, 내가.
실패!
<laughs> 내가 보는 건 다른 건가 보다. 안녕하세요, 덕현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발표된 부동산 정책 개선안에 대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부동산 정책이 일부 변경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얼굴 왜 빨개져?
<laughs> 티나요? 나 더워서 그래. 제일 먼저 알아볼 내용은 주택담보대출 비율입니다. 지금 현재 투기지역은 40%이고 조정지역은 50%로 제한이 되어 있는데요. 무주택자들에 한해서 우대율을 20%포인트씩 늘려서 최대 70%까지 대출이 가능하도록 변경한다고 합니다. 무주택자들에 한해서 <laughs> 무주택자 <laughs> 왜 그렇게 됐지?
왜요?
한도는 최대 4억 원 내에서만 가능해요. 대출을 받아서 살 수 있는 주택의 가격도 투기과열지구는 6억에서 9억 원 이하까지, 조정대상 지역은 5억에서 8억 원 이하까지 가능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투기지역에 6억짜리 집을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를 보면 기존 LTV 40%로는 2억 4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LTV 60%로 바뀌면 3억 6천만 원을 대출받을 수 있는 거예요.
2억 4천 하고
3억? 3억 6천 어떻게? 3억 6천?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6억짜리 기준에 LTV 50%였으니까 3억을 받을 수 있었는데 최대 LTV 70%까지 대출을 받는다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4억 2천.
땡! 구독 안 했지.
틀렸어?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최대 한도는 4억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무주택자여도 부부의 합산 소득이 8천만 원이 넘어가면 우대를 받을 수가 없었는데요. 부부 소득 합산 8천만 원의 기준이 9천만 원으로 상향 조정됐다고 합니다. 예! 또 생애 처음으로 주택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최대 1억까지 완화하기로 했어요. 세금 관련해서 변동사항도 있는데요. 1주택자 재산세 감면도 공시가 6억 원 이하였던 기준에서 9억 원 이하까지 확대됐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소식입니다.
9억 넘는 집이 있어요?
사고 싶다. 주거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에도 좋은 소식이 있어요. 주택금융공사를 통해서 청년층 전월세 대출 지원금도 7천만 원에서 최대 1억까지 올랐고요. 보금자리론도 한도가 3억에서 3억 6천으로 올랐습니다. 주택 구매를 고민 중이셨던 우리 구독자분들께 좋은 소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을 잃지 말고 우리 모두 내 집 마련에 도전! 또 내 집 마련에 도전해봅시다. <laughs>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덕현이었습니다. 안녕! 덥다. 집에 가자. 에어컨 좀 달아주세요.
더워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발음이 계속 꼬여서 그런 거예요?
<laughs> 구독자님들께 해봐요.
구독자님들께, 구독자님들께.
뭐.
컷!